Good morning.
Morning. <laughs> Laura Kim.
This is your host Kim Gyopo. And welcome to 미국.
진짜 영어.
Hey, hey, hey. Today is what? Monday.
Monday, Monday.
I hope you change Monday to Fun Day Monday.
<laughs> 좋아요. Fun Day Monday. 우리 함께 힘차게 행복하게 시작해 보아요. 오늘은 병원과 관련된 표현들을 배울 거예요.
Alright. 네, so November 28th Monday 병원과 관련된 표현들.
음흠.
우리가 또 이제 지금 날씨가 추워지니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고 계시나요? 제가 병원에 그때 아팠을 때 갔을 때도 의사 선생님이 제가 영어 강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막 벽을 보면서 오른쪽 누워주세요라고 했을 때 제가 딱 그러잖아요. 그러면 "아, 죄송한데 근데 선생님 이거 영어를 어떻게 해요?" <laughs> 막 이렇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아플 때 병원에서 쓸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미국 병원 가가지고 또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청취가.
음.
그래서 좀 그런 표현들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김교포 and Laura's 팁에서는 이제 병가를 내다 이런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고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뉘앙스에서는 이제 원어민들만 <laughs> 알고 있는 진짜 애플 사과가 관련된 표현이 있는데 사과와 의사가 있는데요.
오. 오.
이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은 건강하게 살아라라는 게 있어요.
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뭘까요? 네, 여러분 그 EBS FM 진미영 2022년 크리스마스 특집 로드쇼 여러분들의 얼굴 보면서 야, 우리가 1시간 반 정도 네, 좀 진짜 놀 수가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우후!
라디오랑 차원이 다르죠.
그렇죠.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4시 고양시 일산 EBS 본사 1층 스페이스 홀에서 함께 우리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데이비 선생님?
신청하시는 분의 성명과 이름과 연락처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ebsrae roadshow roadshow@gmail.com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EBS 진미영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Please join us.
많은 재미있는 이벤트들이 있으니까 선물도 많고 마법사도 오고 저도 당연히 노래 이런 것도 할 거고 그 많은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못 들을 수 있는 내용들을 말씀드릴 거니까요. 많이 신청해 주세요.
Alright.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자, 몸이 아프면은 우울해질 수 있는데요. 병원에 가서 의사와 소통까지 안 된다면 더 속상하겠죠. 아, 나 여기서 나 지금 말도 안 통하고. 오늘은 병원에서 꼭 알아야 하는 표현들을 배워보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방송 들으면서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은 빨리 회복하시길 기원합니다. Hang in there. We hope you get better soon.
I wish for quick recovery.
Let's go to today's situation.
몸이 안 좋아서 병원 진료 예약한 상황이에요.
너 오늘 뭐 할 거야? What are you doing today?
아, 3시에 병원 예약이 되어 있어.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at 3. <clears throat>
Ah, no. Okay, 어디가 아픈데? What's wrong?
기운이 없고 입맛도 없어. I feel out of it and don't have an appetite.
Alright, so 여기서 병원 예약이 돼 있다고 할 때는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I have a hospital appointment은 가능할까요?
네.
안 써요. 왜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
네, 안 써요. 네.
Yeah, 하지만 우리는 의사 예약이 또 안 쓰니까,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여기서는 what's wrong? 벌써 뭔가 나쁜 것처럼 물어봤어요. 뭐가 잘못됐냐?
음,
왜냐면 문맥을 그렇게 얘기해줬잖아요. 병원 간다고 하니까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 게 what's wrong이에요.
음, 음,
I feel out of it. 이것은 기운이 없고 멍 때리고 지금 현재 집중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네, 맞아요.
네, 내 지금 주변 surroundings에 전혀 집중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넋이 나갔다, 맥이 나갔다. I feel out of it.
음,
Cannot concentrate. 집중을 못하겠다라는 뉘앙스도 있고 and don't have an appetite.
네.
입맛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맞아요.
Let's go to pattern and expression practice. 현재 복용하는 약이 있습니까?
Are you taking any medication now?
Are you taking any medications now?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taking 대신 Are you on any medications now? 이렇게도 물어봅니다. Are you on any medications now?
맞습니다.
이 on이 안 들릴 수가 있어요.
네.
Are you on any medications now? Are you on? Are you on any? Are you on any medications now? 아니면 Are you taking any medications now? Number two. 자, 벽을 보면서 오른쪽 옆으로 누워주세요.
Please lie on your right side facing the wall.
아니면 그냥 옆으로 누워주세요.
Please lie on your side facing the wall.
Yeah, okay. Number three, 이 시술, 뭐 수술 얼마나 자주 수행하십니까? 이것도 의사한테 물어보는 게 좋아요. How often, 아니면 how often do you perform this procedure? How often do you perform this procedure? Number four, 하루에 3번 식후에 드세요.
Take it after the meal 3 times a day.
Take it after the meal three times a day. 여기서 the meal 대신 또 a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벌써 음식 대해서 그 전에 얘기했으면은 the이고요.
맞아요. 여러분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는 약을 먹는다고 하는데 take라는 동사 쓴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앞서 배운 표현을 활용해 영작해보는 시간이고요. 여러분들이 number four, 결과가 나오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How long will it be before I see results? 피부과, 성형외과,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곳 여기 가가지고 제가 이 시술을 받으면 그러면은 결과를 나올 때까지, 보일 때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라고 물어보는 아주 중요한 결제하기 전에 해야 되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영작해 주시고요. 저희 진짜 미국 영어 공식 홈페이지에 오셔서 home.ebs.co.kr/rae 영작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요. Natural Good Things에서 퓨어 비타민 BC와 It's Booster 활력 세트 그리고 EBS 오디오 어학당 1개월 무료 이용권을 선물로 드릴게요.
Nice. Number one, 전후 사진이 있나요?
Are there before and after photos available?
전후. Okay. After and before. Before and after photos.
Are there before and after pictures available?
뭔가 성형 수술을 위한 건가요?
맞아요. So are there before and after pictures I can see?
아.
라고 대신 available 대신 할 수가 있고요. Number two, 이전 환자들과 좀 제가 연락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대단한데?
이거는 거의 안 되지만, 네.
<laughs> 아, 그쵸, 그쵸. Okay, would you be willing to put me in touch with previous patients?
예, 조금 애매한데 만약에 진짜 이 수술이 조금 뭔가 여러분들 많이 걱정되면은 그냥 no라는 거를 받을 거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시고요.
그쵸. 네.
Would you be willing to put me in touch with previous patients?
여러분, 그리고 그 시술은 procedure이고요. 수술은 surgery 또는 operation인 걸 알고 계시죠?
Surgery.
그래서 요거 두 가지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Yes.
Procedure versus surgery.
Yes. Number three, 후속 방문은 몇 번이 필요할까요? 중요하죠.
How many follow-up appointments will be necessary?
How many follow-up appointments do I have to do? Do I have to come to? 근데 how many follow-up appointments will be necessary? 꼭 이제 필요한 것만 물어보는 거예요.
필요할까요?
Number four는 여러분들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How long will it be? How long will it be before I see results? 영작해 주시면 됩니다. Let's go to 김교포 and Laura's tip.
Let's go.
Call in sick.
병가를 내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일하는 곳에 전화해서 몸이 아파가지고 출근하지 않을 거라는 말을 이제 하는 거입니다.
네.
그래서 누군가가 아파서 오늘 출근을 또 안 했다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자, 아파서 회사에 못 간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이에요.
네. <laughs> Hi, this is Ben speaking.
Yes, hi. This is David. I believe I have to call in sick today. I have a major headache. 네, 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오늘 병가를 내야 할 것 같아요. 두통이 너무 심해서요.
<laughs> 말투가 왜 그래요?
이거 데이빗 같지 않다. 다른 데이빗이야.
<laughs> 아, 제가 뭐 그렇게 해요?
데이빗은 머리가 아프다고 병가를 낼 사람은 아니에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Yeah. So I believe I have to call in sick today. 여기서 I believe라고 한 것은요, 조금 예의상 polite하게 말한 거예요. 아, 이래야 될 것 좀 같아요. 그 확실한 느낌이 아니라, 좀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I believe I have to call in sick today. I have a major headache. 그래서 병.
Major, 굉장히 두통이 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major의 반대말은 여러분 minor이에요. 알고 계시죠?
Yeah. So when you say I have to call in sick today, that means 출근 안 한다 because I'm sick. 근무일에 놀러 가고 싶은 상황이에요. 야, 그냥 병가를 내.
Hey, just call in sick.
그럼 뭐라고 해야 돼? What should I say? 그러면 회사에 전화하면서 아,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아, 저 오늘 아파가지고 출근 못할 것 같습니다. 아, I don't think I can go to work today because I'm sick. <clears throat>
<laughs> 귀엽다.
Go to work 대신 come in을 써도 같이 같은 뜻이에요.
네.
So I don't think I can come in today because I'm sick. 그 사람 입장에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I don't think I can go to work today. I don't think I can come in today. 아파서 회사에서 전화하는 상황이에요. 회사에 전화하는 상황인데 병가를 낼 수 있는 날이 좀 남았나요?
Do I have any sick days left?
있나요? 물어본 거야. 며칠이에요? 라고 아니라 있나요? Do I have any sick days left? 병가를 많이 쓴 사람 같아요.
이런 걸 sick leave라고 해요.
네, oh yeah, sick leave라고 하고요.
병가. 네.
고객이 회사에서 전화한 상황입니다. 저기 로라와 통화할 수 있을까요? May I speak with Laura?
I'm sorry, she didn't come in today. She called in sick. So she didn't come in today. 오늘 출근을 안 했어요. 그죠? Okay? She called in sick. 병가를 냈습니다.
네. 그리고 come in 자체가 그냥 누구 입장에 이제 잊어버리고 그냥 출근이라고 진짜 많이 써요.
출근. 네.
But 이제 그 회사 사람들 관련돼서 그러니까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냥 회사에 대해서 출근했냐, 출근 안 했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할 때 근데 만약에 집에서 언제 출근할 거야 그러면은 go to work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Alright, let's go to bonus synonymous native expressions. Acupuncture.
침술.
뭐 한의원을 acupuncture clinic 그냥
Oriental Hospital 또는 Oriental Doctor이라고 합니다.
아니면 그냥 I need to go to the acupuncture place <laughs> 막 이래요. 정확한 이름이 좀 없어가지고 예, 그냥 뭐 you know the Chinese acupuncture place 막 이러고 뭐 너무 정해지는 게 없어요.
네. 네.
침을 맞다가 그래서 get an acupuncture 이고 그 다음에 약
이런 표현도 잘 몰라. You know the needle treatment? 막 이러기도 해요.
<laughs> yeah. 처방 같은 것은 prescription, 약국은 pharmacy, 그리고 아까 전 말씀드렸던 약을 먹다는 take, 알약을 먹다는 a pill, take a pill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Pharmacy. Take medicine 또는 a pill.
Alright, good job, guys. 드디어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뉘앙스에서 사과와 의사가 건강하게 있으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An apple a day keeps the doctor away. 하루에 사과를 하나씩 먹으면 의사를 멀리할 수 있다. 직역해도 무관하죠, 여러분.
야, 근데 이게 뭐 의사를 멀리 한다는 게 그러면은 병원에 안 간다는 뜻이죠.
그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과가 뭐 예, 예.
물론. 물론 사과가 몸에 좋다는 게 핵심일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뭐 사과를 손에 쥐고 있고 빨리 먹어. Have some apple. You know, It's so healthy for you.
오, 마귀 할멈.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그 아니면 아담하고 해와 뱀. <laughs>
<laughs> 아니, 아무튼 그러면서 제가 막 "An apple a day keeps the doctor away, David" 이라고 한다면 물론 야, 사과가 몸에 좋으니까 금사과라고 하잖아. 아침에는 먹어가 될 수 있지만 제가 일반적으로 또 이거를 사용을 한다면 건강한 음식을 매일 챙겨 먹으면 병원에 안 가도 된다라는 의미로도 전달이 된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네, 그 잘 챙겨 먹어야지 병원 안 가지 라는 말인데 또 다시 미국 사람들은 rhyme 하는 거를 좋아해요.
음, 음,
그리고 이 애플을 선택한 이유가 제 생각에는 그 애플가 상징을 많이 해요. 선생님한테 애플 주잖아요.
음.
Teacher's Day.
선생님을 상징하는 로고가 애플이죠.
또 애플고.
네, 맞아요.
제 생각에 스티브 잡스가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었을 것 같아요. 맨날 학교에서 집중 안 하고 애플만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기 책상 위에 사과가 아니라 노트북이 있어야 된다.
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거 알아요? 미국 사람들 진짜 사과 좋아해요.
사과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요.
진짜 좋아해요.
야, 그거를 그냥 그 점심, 왜냐면 우리 점심 시간 때 초등학교 때 기억나요?
어. 음.
맨날 줬잖아.
항상 사과가 있어요.
맨날 사과 줬잖아요.
뭐, 초록색 사과, 빨간 사과, 뭐, 사과가 진짜 참 신기해.
네. Yes, I know. Yeah, 빨간 사과, 초록색 사과.
Anyways. <laughs>
But we like to rhyme. Okay, an apple a day keeps the doctor away. 이것을 조금 뭔가 건강하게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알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You are what you eat.
Yes, you are what you eat.
좋아요. 우리 예문 한번 볼게요.
저기 다이어트 콜라 좀 주실 수 있으세요? Can I get a Diet Coke, please?
야, 너는 항상 정크푸드를 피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 I notice you always try to avoid junk food.
<laughs> An apple a day.
Right, keeps the doctor away.
<laughs> We finish each other's sandwiches.
<laughs> Sandwiches!
<laughs>
<laughs> You guys, we didn't plan this.
We did not.
We did not.
Yes.
<laughs>
자, 조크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
뭐 일리가 좀 있는데 의사와 변호사가 같은 여자를 사랑했어요.
오.
A doctor and a lawyer both loved the same girl. 그리고 의사는 그녀에게 매일 장미 한 송이를 주었어요.
오.
The doctor gave her a rose every day.
어. 네.
근데 변호사는 그녀에게 매일 사과를 한 개 주었어요.
음.
The lawyer gave her an apple every day.
어.
그래서 누가 그녀와 사귀게 될게요? Who do you think ended up dating her?
<laughs> 재밌다. 변호사?
어? 변호사? 왜요?
The lawyer?
Why?
I don't know because she liked Law and Order. 걔 몰라, 드라마 Law and Order를 좋아해서?
아니, 왜냐면은 apple a day keeps the doctor away.
진짜 재밌다 이거.
Yeah.
<laughs> Really, I love this.
I found it on the internet.
It's a nice joke.
왜 이걸 좋아하냐면요.
네.
로라 선생님이 미국 사람들이 좋아할 거냐면은 평생 들었는데 이렇게 위트 있게 이런 스토리 유치하지 않고 오글거리지 않는 일리가 있는 스토리를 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아, 되게 논리적이네요. 또 재밌네요.
그렇죠?
아, 센스 있다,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Yes. I don't. I found it on the internet. 근데 이거를 I was looking for Apple Day keeps doctor away jokes, 뭐 puns.
Man, I love it. Oh,
근데 진짜 유치한 거 많아요.
I love it.
But I found it like in a like 뭔가 Reddit 같은 데인가.
Really?
하여튼 뭐 예, 그렇습니다.
I love it.
Alright, anyway, let's listen to today's dialogue and go to 미국 맛보기.
What are you doing today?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at 3.
Oh no. What's wrong?
I feel out of it and don't have an appetite.
What are you doing today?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at 3.
Oh no, what's wrong?
I feel out of it and don't have an appetite.
미국 맛보기 sneak peek at America.
Whoa, whoa.
이게 보는 기준이 다 다를 수가 있는데 어떤 분은 뭐 미국 보험 그렇게 비싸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비싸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결론으로 따지면은 일단은 확실한 건 뭐냐면요.
네. 음, 음,
보험 없으면 끝나요.
음.
네, 미국의 경우에는 진짜 무시무시한 의료비용 때문에 여러분 꼭 이사하기 전에 건강보험에 가입을 꼭 하시고 알아보고 잘 알아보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 반지가 손가락에 낀 적이 있어요. 그때 이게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여자가 이게 반지가 안 들어가니까 우리가 인연이 아니야라고 해가지고 보여줄게 해가지고 집에 찾아가서 이게 근데 막 아, 들어와 일단은 했는데 손가락이 점점점 보라색이 되니까 그래가지고 앰뷸런스가 와가지고 이제 갔는데 진짜 병원 가가지고 이 기계 엄청 무서워요.
어머.
손가락 잘릴 것 같잖아.
어,
그래가지고 이 하면서 그 반지를 자르고 집에 갔는데 이제 아빠가 야, 이거 뭐야? 이제 날라왔잖아요.
어,
청구서가. 구급차 한번 타고 그거를 받았는데 일단은 1,500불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로 따라자면 170만 원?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독감이 있어도 flu가 있어도 잘 병원에 안 가고 그러잖아요.
어. 네.
하여튼 그런 문화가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한 달에 500달러, 한 50, 60만 원 예, 보험에 가입하면은 진짜 포괄적 보장 범위를 제공할 수가 있어요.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알아보시고요. 네.
저희가 12월 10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저희 여기 일산 EBS에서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진미영 2022 로드쇼를 하게 됐어요.
네. Yep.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셔야 돼요. Please join us.
신청은 ebsrae roadshow@gmail.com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성함과 연락처, 동행하시는 분의 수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You can bring one more person, 동행하시는 분의 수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Or more, that's fine.
Yeah, alright. So 오늘 수고하셨고, and we will see you tomorrow.
Thank you and see you tomorrow.
Apple Day keeps the doctor away. Stay healthy.
Pizza.
<laughs> Pizza. <laughs>
일본어 공부 열심히.